자, 여러분, 이 차식과 일 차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을 중근으로 가는데요. 이게 뭐냐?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뺀 차함수는 어떻게 된다? 바로 최고차항계수 모르니까 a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렇죠? 일을 중으로 갖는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갖고 있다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나머지 정리가 두 개가 나왔어요. 에프이가 얼마다? 이고 G 얼마, 이가 얼마다? 오다. 아, 이걸 알았으니까 여기다 x에다 이 넣는다는 생각은 당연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마이너스 삼은 a가 돼서 얘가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얼마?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.